엄마 좀 줘. 엄마, 엄마.
맛있다, 진짜. 맛있어.
아, 계속 시선 돌리잖아.
야, 계속 달라 그래. 이제 주네.
아니야, 줄 때, 진짜 줄 때는 입에 이렇게 밀어 넣어주거든? 근데 지금
응.
손 안 빼요.
계속 이렇게 넣었다가 이렇게 빼잖아.
어. 아, 아,
아, 자꾸.
아, 아, 할머니야. 어, 다 넣어버려.
너. 돌 때 내려갔는데, 어머니가 돌상에 올리, 이렇게 올려주려고 과일을 데코레이션 하려고 막 사과랑 이렇게 막 색깔별로 막 샤인머스켓이랑 다 사다가 이렇게 장본 박스가 있었어.
응.
어, 우리 그 사이에 한복 갈아입히고 있는데 갑자기 얘가 갈아입다 말고 뛰쳐가지고 막 돌아다니다가 부엌에서 봤나 봐. 갑자기 어땠어? 얘가 옷은 웃통 벗은 채로 사과를 들고 <laughs> 사과를 막 그 껍질 벗기면서 나오는 거야. 우리가 놀래서 뺏었다? 근데 가가지고 포도봉지를 뜯어가지고
아이뻐. 아이뻐. 아이뻐.
야 주워 먹지 마 슈야.
이거 다 먹어. 야, 이게 겁나 맛있나 보다.
음, 맛있네.
응, 응.
아, 맛있긴 한데 슈야 어떡하지 우리 슈?
지금 겁나 맛있어. 우리 시. 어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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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메.
우리 슈 어떡하지?
응, 어, 땅, 땅. 이게 배부르, 배부르, 배부르 되네.
야, 아는 척 하니까, 아는 척 하니까 뽀로로 못 보게 한다고 짜증내더니 그거 하나를 앉은 자리에서 먹어?
야. 응, 응. 어메, 어메, 배부, 배부, 배, 배부른다.
배 두들기는 거 봐.
야, 물, 미지근한 물로 돌려. 손만 닦게. 이게 우리는 세면장이 추워서 우리 워메, 오메 트름까지 해버려야.
야야 옷 벗어 일단.
아니, 손 닦고 와서.
아니야 아니 일단 벗어 일단 벗어.
아니, 손 닦여야지.
아니야 일단 벗어.
배 봐.
야 배 좀 봐. 슈야 올챙이 올챙이.
올챙이야? 시오 배?
슈.